비거리를 늘리는 연습 방법이다. 비거리를 늘리시려면요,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난 1회 때 말씀드렸지만 서서 치지 말고 움직이면서 치셔야 돼요. 야구 투수가 그 젊은 애가 기운이 없어서 뒤로 와인드를 해가지고 왼발 디디면서 체중을 실어가지고 뿌립니까? 타자가 그 큰 등치가 기운이 없어서 왼발도 들고 오른쪽으로 다 가져갔다가 돌아들으면서 때립니까? 움직이면서 체중을 실어 때리셔야 되는데, 대개 비거리, 그 드라이버 거리가 멀리 안 나가는 사람을 보면 특징이 보면 이 오른팔 팔꿈치에 1차적인 원인이 있다라는 사부의 판단이에요. 공을 칠 때 이 오른팔 팔꿈치를 쭉 펴 때려주면 무조건 거리가 더 가죠. 왜냐하면 만들어지는 아크이라고 하는 원주율이 커지니까 큰 원주율은 원심력을 더 크게 만들어주고 큰 원심력은 스피드를 더 내주니까 같은 충돌을 해서 때려도 멀리 가는데, 장타를 못 치시는 분들의 특징은 탑에 올라갔다가 내려쳤다가는 바로 접어버린다 이거죠. 그래서 거리를 내시고 싶으면 오른팔 팔꿈치를 먼저 피게 하세요. 이거는 남녀노소 공통입니다. 그러니까 비거리를 늘리는 방법, 움직여라. 두 번째, 접었던 오른팔을 펴라. 그리고 세 번째, 요거는 뭐 제가 거의 전매 특허라고 그럴까? 티샷을 칠 때 출발을 티업된 공보다 한 뼘 뒤에서 치면은 훨씬 빠른 속도에서 친다는 방법으로 많이 가르쳐 드렸죠. 예. 그러니까 말하자면 다른 때는 공 뒤에 클럽을 바짝 놓고 때려요. 그런데 드라이버를 칠 때는 tee up 하잖아요. 티백에 올려가지고 들어 올리잖아요. 그럼 여기다가 클럽을 대면 들어 올렸다가 내려와서 퍼 올리셔야 되는데, 이걸 그러지 마시고 요만큼만 떼놓으면요, 올라가면서 맞아요. 이때 이 올라가면서 맞는 거가 가속 상태에서 때리니까, 말하자면 올라갔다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면서 때리니까 다 가장 빠른 상태에서 때리게 되니까 당연히 임팩, 스매시 팩터가 좋아지지만 초속, 초기 속도 충돌이 크니까 멀리 가는 거죠. 당연하죠. 오른팔을 안 피면 이 슬라이스 확률이 높아지는 이유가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로 들어오지 않아서 그래요.
그래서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 세 가지 이렇게 할 적에 보면 몸이 덜 돌았다 뭐 하는데 그 중에서 이 팔이 펴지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죠. 어서 오세요. 늦게 왔지만 오늘은 출석으로 봐요. 네. 백스윙이 많이 작아지는 것 같은 거는요, 그건 괜찮아요. 작아져도 좋은데 이 겨드랑이, 오른팔 겨드랑이가 박쥐 겨드랑이가 되시면 큰일 나죠. 뭐 부드럽게 던지고 움직이려면 겨드랑이가 떠가지고 많이 움직이잖아요. 오늘 다녀가신 우리 저 황구 선생님도 똑같은 병이었어요. 누가 뭐 겨드랑이 붙이고 치라고 그랬다고 백스윙 때부터 붙이고 온몸을 쓰니까 힘이 들어가는데, 백스윙이 많이 작아지는지 낮아지는지 우선 궁금하고요. 백스윙이 많이 작아지는 것도 괜찮습니다. 팔로스루 볼 때릴 때 오른팔을 쭉 펴서 때려야 되는데, 이 즉석에서 도움이 될 만한 팁은 제가 이제 이건 연기 시간입니다, 여러분. 여기서 백스윙을 하지 마세요. 앞에서 팔로스루하고 임팩으로 이렇게, 예? 이거를 치시기 전에 두세 번 해요. 그래서 이 타올이 등을 때릴 때까지 less shoulder turn is okay. 어깨가 덜 돌아도 좋다. 괜찮다. 그건 문제가 안 된답니다. 오히려 팔로스루 때 배꼽과 상체가 충분히 도셔야죠. 옆에서 보세요. 백스윙 없이 크게 돈다. 꼭 그렇게 하세요. 백스윙을 하시는 게 아니에요. 셋업 자세에서 임팩점에서 피니시까지 꼭 그것만 하시면 돼요.